인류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지구의 환경을 보호하는 친환경 소재를 제공하는 글로벌 leading company SK케미칼입니다. 지금부터는 SK케미칼 울산공장의 TBM 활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SK케미칼에서는 법규 이상의 안전환경 룰 준수를 위해 플라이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변경된 플라이어에는 중장비 유도원 배치 기준이 신설되었습니다. 또한 SHIT 시스템을 통해 SK케미칼 근로자뿐만 아니라 협력업체 근로자들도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순서를 이제 먼저 기계자가 하고, 그다음에 플레이어가 하고, 그다음에 대상자 작업,
SK케미칼에서는 변경된 작업 내용을 반영하기 위해 SK케미칼 담당자 그리고 공사업체 대표 근로자와 함께 JSA 위험성 평가를 검토하고 이러한 내용을 작업 전 TBM을 통해 모든 근로자에게 위험 요인을 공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 TBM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TBM에 앞서 그날 작업 시 유의해야 할 내용을 간단하게 전달합니다. 졸음에서 벗어나기 위해 함성도 지르고 작업자 상호 간 보호구 상태를 확인합니다. 작업 전 국민체조를 통해 몸을 풀어줍니다. 전체 근로자에게 공통으로 해당되는 내용을 바탕으로 TBM을 실시하고 작업 단위별 상세 TBM을 진행합니다. 소규모 TBM에서는 변경된 플라이어 내용을 반영하여 모든 근로자가 작업 방법 변경 내용에 대해 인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급한 용무가 발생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작업을 하시면 안 돼요.
금일의 안전보호는 모든 안전을 갖다 다 지키고 안전하게 귀가하자는 의미에서 역시나 안전귀가 좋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보호 준비! 네. 안전귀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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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SK케미칼에서는 공사업체의 단위 작업별 TBM 실시 여부를 카카오톡을 통해 확인하고 일일 patrol을 통해 작업자가 JSA 위험성 평가에 대한 내용을 TBM을 통해 숙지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현재 TBM 실시 내용은 공사업체별로 안전보건 교육일지를 작성하여 안전환경팀으로 직접 방문 제출하고 있고 추후에는 SHIT 시스템에 전자 제출하여 간편하게 제출하고 기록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층마다 구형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TBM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맨날 맨날 얘기하세요. 낙하물 같은 거 주의하고 지나갈 때 뭐 위험한 물건 있나 잘 밑에도 잘 보고 두루두루 잘 살피고 확실하게 해요, 그거는. 맨날 맨날.
맨날 맨날.
네.
이처럼 SK케미칼에서는 JSA를 바탕으로 한 TBM을 실시하여 모든 작업자들이 위험 요인에 대해 인지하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SK케미칼은 위험성 평가와 TBM을 바탕으로 자기규율 예방체계를 구축하여 무재해 사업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